어저께 편집도 끝내고 집에만 있기 조금 그래가지고 지금 통영으로 팁런을 생각을 하고 어저께 급하게 예약을 해서 지금 내려가는 길입니다. 명절이라서 그런지 가는 길이 좀 많이 막히네요. 2시간 반 정도 걸리는데 한 3시간 좀 넘게 걸릴 것 같습니다.
600m 앞에 시속 80km 구간 단속 시작 지점입니다.
일단 오늘 팁런 비가 많이 와서 조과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그래도 오늘 올해 처음으로 통영에서 팁런을 하는 거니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비도 오고 차도 안 가고 시간은 계속 늘어나고 이거 약간 지각할 필인데. 아이고 무거워라. 지각이야 지각. 시간이 쪼들리. 오늘 욕지 쪽 갔다가 어디로 가실 거예요?
어디로 가고 싶은데.
그것 좀 생각 좀 해봐야겠다. 먼바다 오늘 날씨가 예, 오전 내내 비 많이 왔죠 이게?
춥다고 갈 때는 못 간다던데. 예, 비 오서 오전에 비 많이.
오늘 철수는 몇 시입니까?
12시.
12시. 오케이, 12시까지 쎄 빠지게 흔들어야겠네. 반갑습니다, 무낚남입니다. 오늘 9월 21일 여기가 어디더라? 소두방서? 소두방서? 여튼 거기랍니다. 소두방서. 연화도 인근에 팁런 나왔습니다. 오늘 여기 좀 하다가 욕지 쪽으로 들어가지 싶어요. 여기는 통영이기 때문에 이렇게 양쪽으로 서가지고 낚시를 합니다. 포항하고는 좀 다르죠. 배를 이게 섬 근처에서 배를 붙였다가 뺐다가 그런 식으로 섬 앞에 있는 물골 자리를 노립니다. 바닥 지형이 좋은 곳도 많이 노리고요. 오늘 상당히 좀 빨라 가지고 지금 30g을 넣었는데 배를 조금 더 올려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아직 해가 중천이기 때문에 좀 부지런하게 낚시를 해볼게요. 잔잔하네. 뭐 오징어가 빠졌다. 달려있네. 뭐지, 오징어 아닌 것 같은데.
아, 이거 풀 아니야? 고기다, 고기다. 어. 아, 메통이, 씨.
50억이네.
빠져라. 비늘, 작아.
작다, 작다.
닌 집에 가라, 임마. 후후. 고기 있다, 고기. 뭐고, 이거 뭐고, 이거.
멸치 아이가.
멸치가.
야, 그 잡기 진짜 어렵다.
<laughs> 어, 터졌다. 원줄이 나갔네. 에이. 고기인데, 전갱이가. <laughs> 전갱이 일수. 아, 깔치가. 65g 타이라바 대가리에 3호 프리 폴. 뭐고? 어? 어? 깔치? 아, 넣자마자 땡. <laughs> 자, 울트라딥 30g에 15g 싱커, 총 45g. 지금 물이 좀 가기 때문에 45g 넣습니다.
왔다. 오, 든다. 아, 이거 <laughs> 얼마만에 잡는겨. 히트. 다리가 하나가 딱 걸린. 감사합니다. 아유, thank you다. 한 마리 나온 거. <laughs> 깔끔하게 팍 날라갔네. 아, 깔치가 뭐고.
83이 인기 제일 많은가 보네.
83이 제일 많아. 입질 온다. 뭐고 자꾸 땡기는데. 갑오징어인가?
쭉 땡겨가더나.
응.
먹고.
오징어.
와, 나 방금 요 소리 때 봤다.
<laughs> 아, 사이즈 좀 된다, 얘. 아, 또 다리 하나. 히트. 갑오징어. 무늬가 제대로 안 끌고 올게, 얘.
예, 예.
오, 입질인데. 살짝 건드네. 뭐고? 오케이. 아, 꼬물딱거리네, 자석이.
니가 문인데. 다리 한 개.
아이고, 예민하다. 아, 입질. 오고. <laughs> 아, 고기인가? 그래, 오징어 맞는데. 아, 입질 맞는데. 입질 맞는데. 아, 이 또 입질인데. 이 잡아내고 만다. 갔나? 이러니까 안 불지. <laughs> 안 돼.
사이시다.
예.
한 발 잡으라고 살 땡겨줬더만. 바로. 내 덕분에 해가지고 사진 찍기. 내 덕분에 사진 찍는. 와.
아, 근데 사이즈가 너무 작다.
어떻게 된 거예요? 요 두 개.
아, 예.
먹물한 개물한 게 시커먼하니까.
이거 좀 챙겨가요. 선장님, 오징어.
예? 왜? 포장해야죠, 포장.
소주 한잔 해야지, 소주.
두 마리만.
계기판에서.
구미로 출발합니다. 도착 3시 46분. 아이고, 너무 졸려가지고 휴게소에서 잠깐 잔다는 게 2시간 자. 지금 여기는 대구입니다. 대구. 30분 정도만 더 가면은 도착합니다.